여러분 다 일로 와요 여러분. 깐수님, 영진님, 맥크리에서 오세요. 여러분 빨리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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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렬로 서주세요 맥크리들. 일로 일로 일로와. 다 일로와. 올라와 올라와. 파라는 이제는 우리 파라 어딨어?
아, 파라 먼저 살게요.
잠깐만, 나 떨어졌다 실수로. 네, 파라만 잡으면 돼요. 서로 맥크리들 쏘는 게 아니고. 3, 2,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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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쏴! 와, 저 죽긴 할까?
맞질 않는데?
피가 안 따라.
에이미, 에이미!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신중하게 해서, 신중하게!
높게 떠야 돼, 파라님.
낮게 떴어, 낮게 떴어. 기회야!
낮게 뜰 때 때려야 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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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와.
개피, 반피, 반피. 우리 파라가 피 훨씬 많아. 우리가 샷발 더 쩔어. 좋아, 좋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너무 멀리 날아가. 개피, 개피, 개피.
어, 나 안 죽는다.
자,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와, 죽어라.
개피, 개피, 개피.
한 대다, 한 대다, 한 대다.
나이스!
나이스.
와.
파라님. 파라님 한번 교체해보요. 저 파라 해보고 싶어요. <laughs> 교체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베이스 가서.
이거 재밌다.
이거 파라 벽으로 있으면 개꿀잼이던데. <laughs> 양쪽 옆에 벽이 있어가지고.
이건 신선하다.
자, 일렬로 서, 일렬로 맥크리들.
계속 자식부터 쓰면서 움직이세요. 장전 빨리 하게.
누가 카운터 좀 세줘.
3, 2, 1, 고!
아! 아파! 와, 누군 저기서 난사하는데요? <laughs> 빨리 쏴 죽여!
근데 이게 너무 멀리 있어서 데미지를 높여줘도 됐을 것 같다.
멀리 멀리서 뛰어야 돼요. 최대한 우리 근처에서.
아, 저기다 이 날리고 싶어. 이 날리면 얼마나 재밌을까?
이거, 이거 궁 쓰면 안 되죠?
안 돼, 안 돼.
아, <laughs> 절대 안 돼.
반칙이 왕인데?
저 체력 350. 적파라 체력 몇인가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피. 오씨, 어디 갔어?
어, 나 떨어졌어.
빨리 올라오세요.
괜찮아, 우리 팀 샷발이 좋아서.
또 떨어졌어.
적팀 한 명 없어.
하지 마세요.
<laughs> 적팀 한 명 없어. 아, 독침이 날 쏴!
우리가 더 많아.
우리가 한 명 더 많으니까 이기겠죠?
아, 샷발 연습 되는 것 같다. 하나도 안 맞는 샷발 연습.
저 체력 140 남았어요, 님들.
저쪽 한 100, 100, 100?
아, 저 죽겠어!
너무 멀다. 저 파라.
아, 58! 체력 58! 아! 53! 53!
저쪽 파라도, 저쪽 파라 30, 저쪽 파라 30.
48! 아, 나이스! 오호, 내가 이겼다! 한번 빨리 초대할게요. 한번 배틀태그 알려주세요. 아, 참여하실 분. 이수신이님, 이수진이. 이번에 파라 역할은 트레이서 하시면 됩니다. 네, 물.
죽을까요, 과연?
<laughs> 역행 금지. <laughs>
아, 이거 씨 어떻게 맞춰 이거.
3일 할게요.
피 채우고 와요, 이펙님.
막 쓰지 말기.
아, 잠시만, 잠시만.
타이밍 있게.
3, 2, 1.
아니, 이걸 맞추는 거야?
와, 이걸 어떻게 맞춰?
이거 언제 맞춰요, 이거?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그냥 한 군데 계속 때리고 있어보죠, 저희.
아니.
내가 AKM이야?
이거 한 군데 때리고 안 맞겠어, 이거?
<laughs> 맞춰,
내가 타이무냐고.
맞았다, 맞았어, 맞았어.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내가 타이무냐고.
이거 피하는 사람이 더 힘들겠다. 손가락.
한번 루즈해질 때, 손가락 루즈해질 때.
아이씨.
<laughs>
아, 이거 컨텐츠 이거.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아예 못 찍어.
맥크리 내려와도 됨.
못 찍어, 이거.
섬광 가능.
오.
이거 한 시간 동안 하겠다.
맥크리 내려와도 돼요.
이거 안 돼, 안 돼.
<laughs>
뭐야, 더 정신 없는데?
에이, 에이, 섬광하게? 섬광하게? 조져, 조져, 조져.
씨발.
야, 전쟁이야, 전쟁이야.
손가락으로 죽여, 손가락으로.
전쟁이야.
아, 예, 죽였잖아, 죽였잖아.
진짜 물. 아, 집으로 돌아갑시다, 집으로. 이게 파라가 너무 맞추기 어려우니까 파라 대신 고릴라를 쓰죠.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아, 개웃기다, 이거 진짜.
저 맥크리 할래요. <laughs> 고릴라 하실 분 고릴라 해주세요.
아, 나 살고 싶어. 살고 싶어.
<laughs> 아까처럼 일렬로.
지금 명중률 최고 높은 사람 몇이에요, 지금?
저 31%인데 지금 맥크리. 오, 고릴라 크리카 잘 맞출 수 있어.
아, 나도 한 30% 정도 됐었어.
3, 2, 1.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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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릴라.
아, 뭐야, 이거 못 들어봐.
아, 네, 고릴라 체력이 많아.
고릴라 피가 1500이야, 1500.
<laughs> 아, 네, 금방 깎여, 금방 깎여, 금방 깎여.
말이 돼요?
파라마다 금방 잡을 수 있어. 맞추기가 쉬워, 맞추기가. 다 맞추고 있어, 나 지금.
아, 너무 멀다, 이거.
고릴라끼리도 서로 찢어. <laughs>
진짜? 진짜?
찢어, 찢어. 고릴라 <laughs> 전투가.
안 돼, 거기서 싸우면 우리 딜 많이 들어가.
맞아, 고릴라 사람 딜 많이 들어가요.
예,
우리한테 유리한, 우리가 유리한 거점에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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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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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 숨었다. 저거 어떻게 맞춰?
우리 고릴라 피 훨씬 많아. 100배는 많아.
졸지, 우리가 에임 연습하고 있네. 죽어라, 죽어라.
어, 나 숨어버렸다.
개피, 개피, 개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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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폭딜 맞았어, 폭딜 맞았어. <laughs>
잘 뛰어, 잘 뛰어요, 잘 뛰어, 잘 뛰어.
평타한테 때렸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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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나이스!
오호!
우후! 이번에 바스 말고 바스로 해볼까요?
바스로 트레 잡기.
<laughs> 그래.
그 정도는 될 것 같은데 바스로 하면.
이펙트님이 트레 go go?
아, 저는 바스 해보고 싶은데. <laughs>
아, 오케이, 그럼 지금 트레, 원하는 사람 있으면 저 버티함. 아무도 없고요. 나 손가락만 아프고요.
그러니까 이거 손가락만 아파요. 역행해도 되지 않나? 노역행이야? 아, 노역행 해야 되구나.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렇게 화면을 막 흔들어준다.
<laughs> 아, 전멸 너무 빨리 해.
점멸이 10% 됐는데?
전멸 너무 빨리. <laughs> 적팀 바스티온 막 개웃겨.
어디 갔어?
<laughs> 안돼, 안돼, 안돼. 트레 못 잡아. 하지마, 하지마. 바꿔. <laughs> 트레 못 잡아, 트레 못 잡아. 미스터, 미스터.
제일 오른쪽, 제일 오른쪽, 제일 오른쪽, 제일 오른쪽,
제일 왼쪽부터, 제일 오른쪽, 제일 오른쪽부터. <laughs> 제일 오른쪽, 제일 오른쪽.
제일 오른쪽.
<laughs> 제일 오른쪽 포커싱.
와,
오, 딜 들어오는 것 봐.
제일 오른쪽.
아니, 근데 왜 우리끼리 싸우고 있어? 아니, 바스끼리 싸우지 마! 바스끼리! 그만! 그만! 옴닉 전쟁 그만!
오우씨.
이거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그만, 그만, 그만.
방벽 가능하게 해주셈.
적팀 한 명, 적팀 몇 명 없는 거 아닌가? Go go!
아, 나 피 까였는데.
괜찮아, 우리가 이겨요. 우리가 에임이 좋기 때문에.
근데 이게 어째 더 딜이 더 안 들어가는 느낌?
왜? 그니까 나도 그렇게 느껴. 왜?
사격! 궁 가능! <laughs> 근데 쓰지마! 쓰지마! 쓰레기야! 궁 쓰지마! <laughs> 저기 쐈다! 게이들!
안 보여, 안 보여. 씨.
아, 우리 팀이야? 아, 포탑 쓰지마! 포탑 안 맞아! 못 맞춰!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나 너무 아파.
우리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어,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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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우리, 나이스!
어. 후.